잠시 눈을 감고 집안을 상상해 봅시다. 여러분의 집에는 몇 개의 디스플레이가 있나요? 거실과 방에 티비 한두 개, 컴퓨터 모니터 한두 개, 비디오폰에도 하나, 요즘은 주방에도 간이 티비가 있다죠. 이렇게 보면 평균 네다섯 개 정도로 추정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떨까요? 집안의 디스플레이는 몇 개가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존재할까요? 디스플레이의 미래에 대해 누구보다 고민이 많을 LG디스플레이는 이 막연한 질문에 진정한 해답을 찾기 위해 제일 회 LG디스플레이 오픈이노베이션 포럼을 열었습니다. 오픈 이노베이션이라는 게 내가 가진 자원을 외부와 공유하면서 혹은 필요한 기술과 아이디어를 외부에서 가져오면서 결국 새로운 제품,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것을 말하죠. LG디스플레이는 코로나십구로 더욱 중요해진 홈 라이프를 올해의 테마로 정하고 이에 맞는 디스플레이를 만들기 위해 이번 오픈이노베이션 포럼을 열었습니다. LG디스플레이는 먼저 가지고 있는 기술력으로 만들 수 있는 미래 디스플레이 홈을 쇼룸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곳에서는 투명 올레드가 숨겨져 있는 스마트 침대와 역시 투명 올레드를 활용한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미러 디스플레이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활용씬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크리스탈 사운드 올레드를 발전시킨 팬텀 스피커를 통해 스피커가 없이도 벽에서 음악이 나오고 유리를 대신할 수 있는 투명 올레드 디스플레이들이 곳곳에 인테리어 장식재로 사용됩니다. 이렇게 멋진 제품들이 많은데 LG디스플레이는 왜 오픈이노베이션 포럼이라는 거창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새로운 시장을 고민하고 있을까요? 사실 LG디스플레이는 고민이 많았습니다. 화질만 좋다고 고객들이 차별화된 value를 느낄까? 전통적인 티비 시장 생태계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 LG디스플레이는 이 고민에 대한 해답을 혼자 찾지 않고 다양한 산업 간의 협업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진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싶었습니다. 그 방법으로 오픈 이노베이션을 선택한 것입니다.
최종 수요단인 소비자들의 변화를 저희가 읽지 않으면 그 비투비 업체도 새로운 시대에 대응하기 어렵다라고 보는 것이죠. 새로운 세계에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고자 함이 이 오아이에프의 목적입니다.
LG디스플레이는 먼저 만들어 놓은 쇼룸에 다양한 업체들을 초청했습니다. 건설, 인테리어, 가구 업체는 물론이고 아이티, 항공, 디자인, 그리고 스타트업 업체들까지 약 오십 개가 넘는 회사들이 이 쇼룸을 다녀갔습니다. 이들에게 LG디스플레이가 가진 재료로 이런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자 놓칠 수 있었던 디테일한 이야기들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가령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특징인 팬텀 스피커의 경우 고가의 스피커를 눈에 띄게 자랑하고 싶어하는 고객 니즈 때문에 시장성이 낮을 수 있다는 의견, 침대나 식탁에서 올라오는 디스플레이는 올라오는 틈새 이물질 유입이 많아 효율성이 떨어질 것이라는 의견 등 디스플레이 제조사 입장에서 놓칠 수 있었던 다양한 아이디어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오픈 이노베이션의 제일 큰 장점이 나와 다른 유전자, 나와 다른 디엔에이들을 막 섞어가면서 그렇게 이제 미래를 위해서 어떤 생존력을 키우는 그런 과정이라 생각합니다. 특출나지만 색깔 있는 이제 다른 스타트업들과 함께 협력을 하여서 어, 같이 그 다음 세상을 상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단순히 보여주고 듣는 것만으로 끝이 아닙니다. 이곳을 다녀간 수많은 기성업체들과 디자인, 컨셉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논의해 십일월 프로토타입의 올레드 신제품을 발표하는 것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레드 패널만 제공하고 활용은 고객사에게 맡겼던 기존과 달리 올레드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까지도 개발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스무 곳의 스타트업 업체들과 함께 올레드를 활용한 홈 라이프 콘텐츠 개발을 주제로 해커톤을 진행 중입니다. 화질만 좋은 올레드, 티비 시장에만 머물러 있는 올레드가 아닌 고객의 집안 곳곳에 녹아있는 올레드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원하는 고객이 있을 경우는 요구 업체와 저희 스타트업 업체가 합쳐서 삼자 연합의 비즈니스 모델도 계획을 하고 있고요. 고객들이 어떤 솔루션을 원하던 거기에 적극적으로 저희가 대응을 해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노력들이 모여 십일월에는 새로운 신제품 컨셉이 나온다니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내가 가진 자원을 공유하고 외부의 다양한 아이디어와 기술을 받아들여 고객이 진정으로 원하는 올레드를 만들기 위한 시도, LG디스플레이의 오픈이노베이션 포럼이 의미 있는 이유입니다.